자, 오늘은 좀 급박하게 돌아간 하루였습니다. 헌재에서 나오는 뉴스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일단은 박근혜 대리인단은 헌재에서 거의 깽판 수준으로 지금 박근혜 변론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다가 심지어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김평우 변호사 저번에 그 당뇨 이야기 하셨던 분.
네, 몸 불편하신 분이요.
네.
음, 오늘은 초콜릿을 많이 가져오셨다고.
정작 자기가 밥 먹고 하자 그래놓고 밥을 먹자고 열두 시가 돼서 땅땅땅 치니까 이제부터 하겠다고 어그로를 넣으시는 분.
음.
<laughs> 근데 이분들이 한 말이 저는 굉장히 놀라울 정도였어요. 헌재가 약한 여자 편 안 들고 국회 편 든다고.
그동안 사람들을 얼마나 많이 괴롭히고 감옥에 넣고 밥줄을 끊고 죽게 만들고 한 사람인데 약하다뇨.
이거에 대해서 적절한 트윗이 하나 있어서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좌파 빨갱이님 트윗인데요. 대통령 쪽 헌재 약한 여자 편 안 들고 국회 편 들어 막말. 약한 여자지. 약한 여자지. <laughs>
<laughs> 아, 그러네.
정말.
예. 박근혜 씨가 그 청와대에서 했었던 각종 불법 의료행위라든지 그런 의약품 관련 의혹에 대해서 좀 이렇게 촌철살인으로 강하게 찔러주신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세월호 참사 관련해가지고 대통령은 머리도 못 깎나?
아니, 삭발을 해도 누가 말리지는 않아요.
음.
누가 말린대 그런 거를. 엄중한 시기에 사람이 그 수백 명이 죽어가는 상황인데 국민이 내 새끼 같은 애들이 죽어가는데 거기에 앉아가지고 핀이나 꽂고 있고 드라이지나 하고 있고 하면
그러니까 이따가 이야기가 다시 나오겠지만요.
아,
헌재 이야기가 아니고 특검에서 나온 이야기 중에 이제 세월호 일곱 시간에 대해서 유의미한 사실을 찾지 못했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실망하거든요. 근데 이게 정확한 수사의 가장 훌륭한 결론이에요. 무슨 말이냐면은 유의미한 사실을 찾지 못했다라고 하면 우리 입장에서는 수사가 마치 실패한 듯한 느낌이잖아요.
네.
특검이 바라보는 박근혜의 죄와 헌재가 바라보는 박근혜의 죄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헌재에서는 박근혜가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이 가장 중요한 혐의, 대통령의 실책이란 말이에요. 근데 진짜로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유의미한 걸 찾을 수가 없는 게 사실이죠.
음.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특검이 뭘 못 찾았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의미 있는 저는 결과 발표라고 봐요. 아무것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생긴 탄핵 사유인데 말이에요. 자, 어찌됐건 그 정도고요. 김평우 변호사가 저번에 그 당 떨어진 이야기에는 오늘은 초콜릿을 많이 가져와서 괜찮다. <laughs> 이 사람들이 지금 제가 가끔씩 이제 유튜브 가서 보면은 헌법재판소에서 벌어진 일들을 이렇게 방송되는 거 있어요. 그걸 이렇게 영상을 올라오거든요. 그걸 보고 있으면은 저 사람들이 진짜로 변호사들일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정말 심각합니다.
막장 변호사들은 뭐 많죠. 많죠. 미국의 뭐 트럼프 변호사들이 뭐 줄을 서고 있는데 김평우의 변론이 한 시간 사십 분짜리였었어요.
음.
초콜릿을 엄청 많이 가지고 왔었나 봐요.
음.
이거를 읽다가 저도 모르게 중간중간에 초콜릿이 정말 필요하더라고요.
예.
정말 열이 뻗쳐가지고.
예, 그 구십 분, 구십 분짜리 약간 한 시간 사십 분.
아.
이걸 이름하여 이제 필리버스터급 변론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래서 지금 박근혜 대리인단 쪽에서 강일원 재판관에게 한 말이 주심이 국회 대리인처럼 한다 이렇게 이제 일종의 낙인찍기예요.
네. 예.
주심 재판관 강일원부터 불공평하게 하고 있다라는 거를 말도 안 되게 자기들이 지금 헌재에 나와가지고 하는 말도 안 되는 그 변론들이 무지무지하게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주심 재판관이 물어보면 답을 못하는 것들을 막 밀어넣고 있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강일원 재판관에 대해서 기피 신청을 냈는데 이정미 소장 권한대행이 단칼에 잘랐습니다. 심판 지연 목적으로 신청하는 게 분명함으로 각하한다. 그래서 지금 이런 논란이 계속 될 것 같고요. 원래는 이십사 일까지 예정돼 있던 탄핵 심판 최종 변론 기일을 삼 일을 연기를 했어요. 이건 뭐 뉴스의 헤드라인만 보신 분들은 속보에 아 이거 뭔 일이냐 또 헌재가 휘둘리는 게 아니야 이런 게 아니고요. 이십사 일로 못을 박아 놓자마자 박근혜가 출석을 하네 마네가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라서 그러면 이십사 일이 금요일인데 토, 일, 월 더해서 삼 일을 더 줄 테니까 그 기간 안에 뭔가를 해라. 그 다음에 토요일, 일요일이 결쳐 있어갖고 사실 하루 정도 미뤄진 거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박근혜가 헌법재판소에 나오는 것까지도 이제 시간을 좀 더 주겠다 이런 거거든요.
박근혜 측에 박근혜 측이 배수진을 칠 수밖에 없게 헌재 그 의지가 좀 보이는 그런 대목인 것 같아요.
음.
자꾸 뭐 출석을 하겠다 안 하겠다, 뭐 증언은 어떻게 하겠다, 뭐 질문은 받지 않겠다, 뭐 이런 식으로 자꾸 이렇게 국민들에게 분노하는 감정을 유발했는데 그런 부분을 약간 해소해주는 그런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제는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으로 지금 현재 일정이 다 나와버린 거거든요. 그 달력을 이렇게 보시면은 현재 오늘 방송하는 오늘이 이십이 일이고요. 이십사 일 날까지 끝내려고 했던 걸 이십칠 일로 미뤘죠. 그리고 나서 삼월 이일, 삼일, 육일, 칠일, 팔일, 구일, 십일 중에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보면은 십삼 일 월요일이 그 이정미 재판관의 헌법재판소장 대행의 또 임기 만료이기도 하고요. 그 날짜로 보면은 아무리 늦어도 십 일, 그리고 일상적으로는 구 일 정도 이렇게 보고 있는 게 아니냐.
이미 지난주부터 헌재에서는 결정문을 작성이 들어갔어요. 헌재 결정문 작성을 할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팩트, 사실관계부터 정리를 하거든요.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사실관계부터 정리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 아마도 어느 정도 끝났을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그 다음에는 논란이 됐던 이제 뭐 변호했던 내용들에 대한 정리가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재판관들 여덟 명의 각각의 개인의 의견들을 첨부하겠죠. 그래서 인용이냐 기각이냐를 판단을 할 텐데 뭐 시간은 충분한 것 같아요. 오히려 박근혜 측 대리인단이 우리가 예상할 수 없는 모든 미친 짓들을 다 해줘서 재판관들, 헌재, 헌법재판관들이 입장에서는 뭐 책 잡힐 일은 이제 거의 없이 재판을 끌어왔다라는 생각이고요.
박근혜 탄핵된 날짜가 정확히 언제인지 기억하시죠?
십이월 구일인가요?
예, 십이월 구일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삼월 구일쯤이면 딱 정확하게 삼 개월, 거의 구십 일 만에 이십팔 일이 이월인 거 제외하면은 십이월이 삼십일 일까지 있고요.
예, 구십 일, 예,
일월이 삼십일 일까지 있기 때문에 딱 구십 일 되는 바로 그런 날에 지금 탄핵 결정이 내려질 것 같은데, 저는 김기춘 옹의 구 년 전 발언에서 모 잡지와 인터뷰에서의 이야기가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탄핵 소추 관련한 이런 재판은 유죄 추정의 원칙.
<laughs>
여러 가지 죄들 중에서 한 가지라도 죄가 있으면 탄핵을 시키는 게 마땅하다는 거예요.
그나마도 법을 전공하고 검찰 생활을 공안검찰로 지내긴 했지만 검찰 생활을 오래 했고 법 전문가의 입장에서 보더라도 그렇다라고 노무현 대통령 때 탄핵됐을 때 그 당시에 이제 조금 지나선가 그 발언을 한 거예요.
음. 음.
그러는데 요즘 들어서 자기가 한 발언이 또 이렇게 자기한테 올 줄은 몰랐겠지.
그렇지.
예, 그건 몰랐을 거고 정말 새옹지마라고 죽을 때까지 권력을 누릴 것만 같았던 김기춘이가 구속돼서 그 구치소에 있는 것도 자기는 몰, 뭐 당연히 꿈도 안 꿨을 거고요. 대한민국 헌법에 대통령이 탄핵 의결이 되면 국회에서 탄핵 의결이 되면 직무가 정지가 됩니다. 직무가 정지가 된다는 건 유죄 추정 원칙하고 정확하게 맞는 거예요.
음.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두 가지건 세 가지건 열 몇 가지건 어느 한 가지라도 대통령의 직무에 있으면서 하지 않았, 어울리지 않고 직무에 반하는 행위들을 한 거에 대한 탄핵 결, 인용 결정이 나면 탄핵이다. 직무가 정지가 된, 그 정, 이제 대통령직에서 물러나는 거다라고 하는 거는 당연한 얘기인 것 같아요. 뭐 김기춘도 그거는 뭐 특별한 발언을 한 게 아니고 당연한 발언을 한 거고. 근데 우리가 생각하기엔 참 놀랍죠. 아, 김기춘이가 이런 당연한 얘기도 하는구나.
탄핵은 확실시 된다. 그 확실시 된다고 하는 일반적인 법상식, 국민들의 어떤 생각들이 만약에 뒤집어진다면 돌아올 후폭풍은 저는 제가 생각해도 굉장히 두려울 정도입니다.
예.
지금 뭐 이따가 다시 이야기 또 합니다만 우병우 영장 기각도 그런 의미가 좀 가깝잖아요. 역사는 그게 항상 정반합으로 가는 거잖아요. 굉장히 헤겔은 정말 대단히 훌륭하신 분이에요. 그런 이론을 남기셨다는 게. <laughs> 정의에 대해서 반대하는 뭔가가 나오면 또 거기서 만들어지는 합이 있고 그 합에 대한 또 반이 나오고 뭐 이런 방식으로 가는 거잖아요.
네.
새벽에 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속해 있는 여러 가지 에스엔에스 방 같은 데다가 우병우 탄핵 기각된 거에 대해서 막 한숨 쉬고 막 난리 나고, 근데 그런 식으로 하실 필요 없다. 저는 그렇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렇게까지 거기에 목을 매야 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자, 파리 이장님의 트윗입니다. 박근혜 법률 대리인단의 막말. 재판관 아홉 명이 선고 안 하면 내란 상태 돌입. 서울 아스팔트 길 피와 눈물로 덮일 수도. 소추 내용 안 알려준 건 북한식 정치 탄압.
이성을 상실한 것 같지만 이것이 수구 세력들의 본색이다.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아주 입으로 배설을 하고 있네요, 이놈들이.
그러니까 재판관 아홉 명이 선고 안 하면 내란 상태 돌입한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현재 헌법재판관들이 여덟 명이잖아요.
그렇죠.
예.
예, 아홉 명을 채워야 된다. 황교안이 한 명 임명해서 아홉 명이 심판을 해야 된다는 얘기고요. 서울 아스팔트길 피와 눈물로 덮일 수도, 이거는 뭐냐 하면 헌재에서 인용이 되는 순간 촛불과 태극기 집회라고 얘기하는 수구 꼴통 세력들의 집회가 서울 시내에서 정면 충돌할 거다. 그래서 서울의 아스팔트길이 피와 눈물로 덮일 거다. 이거 약간 김, 김정일 냄새가 나요.
이 사람들은 제가 봤을 때는 내란선동 같은 걸로.
예, 이건 서울 피바다 발언하고 약간 불바다 발언, 피바다 발언 비슷한데, 소추 내용 안 알려준 건 북한식 정치 탄압.
예.
뭐냐 하면 국회에서 소추 의결이 됐을 때 그거를 미리 알려주지 않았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이 사람들 변호사 맞아요?
법조꾼.
야, 이상한 게 북한식 정치 탄압했으면 벌써 죽였어요.
<laughs> 그렇지.
방사포로 쏴 죽여버렸다니까.
덕침을 그냥 쏴버리거나 이제.
독침을 쏘든가 그냥 아니면 얼굴에 덮든가.
자, 오늘은 좀 급박하게 돌아간 하루였습니다. 헌재에서 나오는 뉴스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일단은 박근혜 대리인단은 헌재에서 거의 깽판 수준으로 지금 박근혜 변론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다가 심지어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김평우 변호사 저번에 그 당뇨 이야기 하셨던 분.
예, 몸 불편하신 분이요.
네.
음, 오늘은 초콜릿을 많이 가져왔었다고.
정작 자기가 밥 먹고 하자 그래놓고 밥을 먹자고 열두 시가 돼서 땅땅땅 치니까 이제부터 하겠다고 어그로를 넣으시는 분.
음.
<laughs> 근데 이분들이 한 말이 저는 굉장히 놀라울 정도였어요. 헌재가 약한 여자 편 안 들고 국회 편 든다고.
그동안 사람들을 얼마나 많이 괴롭히고 감옥에 넣고 밥줄을 끊고 죽게 만들고 한 사람인데 약하다뇨.
이거에 대해서 적절한 트윗이 하나 있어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좌파 빨갱이님 트윗인데요. 대통령 쪽 헌재 약한 여자 편 안 들고 국회 편 들어 막말. 약한 여자지. 약한 여자지.
느낌이잖아요.
네.
특검이 바라보는 박근혜의 죄와 헌재가 바라보는 박근혜의 죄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헌재에서는 박근혜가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이 가장 중요한 혐의, 대통령의 실책이란 말이에요. 근데 진짜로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유의미한 걸 찾을 수가 없는 게 사실이죠.
음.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특검이 뭘 못 찾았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의미 있는 저는 결과 발표라고 봐요. 아무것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생긴 탄핵 사유인데 말이에요. 자, 어찌됐건 그 정도고요. 김평우 변호사가 저번에 그 당 떨어진 이야기에는 오늘은 초콜릿을 많이 가져와서 괜찮다. <laughs> 이 사람들이 지금 제가 가끔씩 이제 유튜브 가서 보면은 헌법재판소에서 벌어진 일들을 이렇게 방송되는 거 있어요. 그걸 이렇게 영상을 올라오거든요. 그걸 보고 있으면은 저 사람들이 진짜로 변호사들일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정말 심각합니다.
막장 변호사들은 뭐 많죠. 많죠. 미국의 뭐 트럼프 변호사들이 뭐 줄을 서고 있는데 김평우의 변론이 한 시간 사십 분짜리였었어요.
음.
<laughs> 아, 그러네.
정말.
예. 박근혜 씨가 그 청와대에서 했었던 각종 불법 의료행위라든지 그런 의약품 관련 의혹에 대해서 좀 이렇게 촌철살인으로 강하게 찔러주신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이런 이야기도 있어요. 세월호 참사 관련해가지고 대통령은 머리도 못 깎나?
아니 삭발을 해도 누가 말리지는 않아요.
음.
누가 말린대 그런 거를. 엄중한 시기에 사람이 그 수백 명이 죽어가는 상황인데 국민이 내 새끼 같은 애들이 죽어가는데 거기에 앉아가지고 핀이나 꽂고 있고 드라이 지진하고 있고 하면
그러니까 이따가 이야기가 다시 나오겠지만요.
아.
헌재 이야기가 아니고 특검에서 나온 이야기 중에 이제 세월호 일곱 시간에 대해서 유의미한 사실을 찾지 못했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실망하거든요. 근데 이게 정확한 수사의 가장 훌륭한 결론이에요. 무슨 말이냐면은 유의미한 사실을 찾지 못했다라고 하면 우리 입장에서는 수사가 마치 실패한 듯한 느낌.
초콜릿을 엄청 많이 가지고 왔었나 봐요.
음.
이거를 읽다가 저도 모르게 중간중간에 초콜릿이 정말 필요하더라고요.
예.
정말 열이 뻗쳐가지고.
예, 그 구십 분, 구십 분짜리 아까 한 시간 사십 분 이걸 이름하여 이제 필리버스터 그 변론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래서 지금 박근혜 대리인단 쪽에서 강일원 재판관에게 한 말이 주심이 국회 대리인처럼 한다 이렇게 이제 일종의 낙인찍기예요.
아. 네. 예. 아.
주심 재판관 강일원부터 불공평하게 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도 안 되게 자기들이 지금 헌재에 나와가지고 하는 말도 안 되는 그 변론들이 무지무지하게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주심 재판관이 물어보면 답을 못하는 것들을 막 밀어넣고 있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강일원 재판관에 대해서 기피 신청을 냈는데 이정미 소장 권한대행이 단칼에 잘랐습니다. 심판 지연 목적으로 신청하는 게 분명하므로 각하한다. 그래서 지금 이런 논란이 계속 될 것 같고요. 원래는 이십사 일까지 예정돼 있던 탄핵 심판 최종 변론 기일을 삼 일을 연기를 했어요. 이건 뭐 뉴스의 헤드라인만 보신 분들은 속보에 아 이건 뭔 일이냐 또 헌재가 휘둘리는 게 아니야 이런 게 아니고요. 이십사 일로 못을 박아 놓자마자 박근혜가 출석을 한 해만해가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라서, 그러면 이십사 일이 금요일인데 토, 일, 월 더해서 삼 일을 더 줄 테니까 그 기간 안에 뭔가를 해라. 그 다음에 토요일, 일요일 결쳐 있어갖고 사실 하루 정도 미뤄진 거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박근혜가 헌법재판소에 나오는 것까지도 이제 시간을 좀 더 주겠다 이런 거거든요.
박근혜 측에 박근혜 측이 배수진을 칠 수밖에 없게 헌재 그 의지가 좀 보이는 그런 대목인 것 같아요.
음.
자꾸 뭐 출석을 하겠다 안 하겠다, 뭐 증언은 어떻게 하겠다, 뭐 질문은 받지 않겠다, 뭐 이런 식으로 자꾸 이렇게 국민들에게 분노하는 감정을 유발했는데 그런 부분을 약간 해소해주는 그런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제는 빼도 박도 못한 상황으로 지금 헌재의 일정이 다 나와버린 거거든요.